오늘은 비스트로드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게임은 동물들을 키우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. 현재 인기 차트 이 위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코끼리가 나무로 가서 나무를 부셔줍니다. 그런 다음 건설을 할 수가 있는데 여우 원숭이의 서식지를 건설 완료. 아, 요 게임도 막 건물을 지어가면서 전투를 하는 그런 게임일 것 같은데요. 첫 번째 건축 대열을 보유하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번에는 나뭇잎 채집지를 건설해 보도록 하죠. 이 나뭇잎은 영지에서 필수적인 중요한 자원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얻은 나뭇잎을 이용해서 물을 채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옮겨준 다음에 물도 채집을 해보도록 하죠. 오, 자, 물도 중요한 자원이겠죠? 일단 나뭇잎하고 물 생산하기 시작을 했고, 자, 이제 다른 길도 한번 뚫어보도록 하죠. 자, 코끼리 출동. 자, 이렇게 길 터주면서 또 새로운, 뭐야, 뱀인데? 자, 뱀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 야수를 훈련시켜줘야 됩니다. 자, 일단 건물 건설해주고 여기서 야수, 붉은 여우 한번 훈련시켜 주도록 하죠. 좋아, 이렇게 <laughs> 생성한 여우들이 가가지고 뱀을 공격합니다. 오, 요런 식으로 야수 소굴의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더 대단한 야수들을 많이 훈련할 수 있다고 하죠. 자, 이번에는 꽁매 서식지. 이건 뭐 하는 거야? 아, 정찰을 할 때 사용되는 녀석들. 자, 꽁 보내서 새로운 지역을 또 이렇게 탐험할 수가 있습니다. 오. 자, 이번에는 과수원을 건설해 보도록 하죠. 여기에서는 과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와, 이거 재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과일, 나뭇잎, 물까지. 그리고 이번에는 가시풀까지? 이건 또 뭐야, 풀. 제, 이것도 재료로 추가되면서, 오, 이 재료들이 너무 종류가 많은데? 자, 이번에는 지하샘입니다. 여기에선 기본적으로 물을 자동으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죠. 자, 이번에 서식지 하나 더 발견. 두 번째 건설 대열까지 오픈되게 됩니다. 자, 여우원숭이 이, 이렇게 되면 동시에 건물 두 개를 지을 수가 있게 되죠. 잠깐만, 이번에는 곰 등장. 자, 우리 붉은 여우들 전투 갑시다. 오, 이번에는 사자까지 포함이 됐는데요. 자, 코디악 곰 요렇게 잡아주면서 처치 완료. 자, 일단은 뭐 요런 식으로 진행되는 건 알겠는데, 요것도 뭐 라스트 원화, 라스트 제트처럼 내 기지를 활성화시키고 다른 플레이어들하고 전투하는 그런 게임이려나? 벌꿀을 또 채집을 할 수가 있죠. 와, 벌꿀까지 자원으로 추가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진화 균류? 요건 또 뭐야? 아, 연구 같은 거구나. 자, 이 게임 뭔가 컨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초반에 적응하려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요거를 건설하면은 강력한 동물을 얻을 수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소환? 어, 뽑기다.
자, 특급 소환 무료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요렇게 하게 되면은 영웅 같은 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서벌 <laughs> 아니 서벌이 등장을 했습니다. 전투 알파 등장. 자, 이번에는 모래 채집지입니다. 모래 채집지 만들어주고, 자, 이렇게 하면서 모래까지 추가가 되었죠. 자원이 몇 개야 이거. 자, 그리고 잡식 야수 소굴에서 또 원숭이들을 훈련할 수 있다는 점. 원숭이들 귀여운데? 돌을 던져서 적을 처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, 원거리 병력. 자, 이제 세계 지도가 오픈되었습니다. 와, 이거 맞네. 우리 영토를 키워나가면서 다른 적들과 전투하는 그런 방식이 똑같습니다. 동물을 찾은 다음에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출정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뭐야 이거는. <laughs> 이 야수부대 뭐야? 뭐, 뭐가 이렇게 많이 출발해. 자, 일단은 보내놓고 요런 식으로 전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오, 뒤에 원숭이들 돌멩이 던지고. 자, 일단 이 게임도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라스트 제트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요즘 요런 류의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. 와, 보면은 기린, 검은 살무사, 굉장히 다양한, 오, 삼십오 레벨 야생 야수무리. 일단 이 게임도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있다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